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월 이십일 수요일이에요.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저희도 관심을 가지고 또 손과 발을 펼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큐티의 제목은 힘든 상황에 처한 사람을 도와요예요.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육 절과 구 절이에요. 이 두 절 말씀을 엄요셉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읽어드려요.
그러자 신하들은 예레미야를 붙잡아 웅덩이에 그를 집어넣었습니다. 그 웅덩이에는 경호대 뜰 안에 있는데 내 주 왕이여, 이 사람들이 한 모든 일은 약하, 악한 일입니다. 그러, 그들은 예레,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못할 짓을 했습니다. 예레미야를 웅덩이에 집어넣고 거기서 죽게 내버려 두었습니다. 성 안에는 이제 먹을 것이 없으니 그는 굶어 죽고 말 것입니다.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구덩이에 던져 넣었을 때에 내 주 왕이여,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행한 모든 일은 악한, 악하니이다. 성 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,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. 아멘.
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이 시드기야 왕과 이 모든 신하들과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어요. 자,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한 선지자 예레미야. 이 예레미야를 이 왕과 신하들은 어떻게 바라봤을까요? 아, 우리에게 입 바른 소리를 하니까 우리가 돌이켜야겠다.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아가야겠다. 이렇게 반응했을까요? 그렇게 반응하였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이 신하와 이 시드기야 왕은 지혜롭지 못해서 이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못살게 굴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감옥에 갇혀놓는 것이 아니라 이 예레미야를 웅덩이에다가 집어넣어요.
어, 사로잡힌 예레미야가 웅덩이에 던져져 버렸어요. 자, 이 당시에 웅덩이에 던져져 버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? 웅덩이 안에는 아무런 먹을 것도 없어요. 따라서 웅덩이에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굶어 죽을 수도 있고 또, 어, 무서운 맹수, 이 맹수로부터 공격을 당해서 죽을 수도 있겠죠. 자, 우리가 이 구약 말씀에서 웅덩이에 어, 들어갔던 또 한 명 기억하죠? 바로 요셉이에요. 형들의 시기와 질투를 사서 어, 이 동생 요셉은 큰 웅덩이에 빠졌었죠. 자, 오늘 말씀 속에 이 예레미야도 커다란 웅덩이에 빠졌는데 이때에 한 사람이 왕 앞에 서요. 자, 그 사람이 어떻게 왕에게 서서 얘기를 하냐면요. 함께 읽은 말씀 구 절이에요. 내 주 왕이여, 이 사람들이 한 모든 일은 악한 일입니다. 그들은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못할 짓을 했습니다. 예레미야를 웅덩이에 집어넣고 거기서 죽게 내버려 두었습니다. 성 안에는 이제 먹을 것이 없으니 그는 굶어 죽고 말 것입니다. 자, 왕 앞에 가서 이렇게 용감하게 말한 사람은 바로 왕의 내시 엘벳멜렉이라는 사람이에요. 엘벳멜렉. 자, 이 내시의 이름이 여기 우리 큐티 책의 만화에 보면은 이름이 있죠. 엘벳멜렉이 왕이시여, 예레미야가 굶어 죽기 전에 꺼내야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 예레미야를 웅덩이에다가 포박해서 던져 넣을 때에 그 일을 누가 했냐면은 이 왕과 신하들이 함께 마음을 합쳐서 했던 거예요. 엘벳멜렉도 이 사실을 몰랐을 리 없을 텐데 그만큼 이 내시는 용감하게 용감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서 이 왕 앞에 섰어요. 그리고 이렇게 곤경에 처한 예레미야를 도울 수 있는 사람도 바로 왕이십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왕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도 이 엘벳멜렉처럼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은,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면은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그 친구를, 그 사람을 도와야 해요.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, 하나님을 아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시고 또 그 어려움을 겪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셔서 그 친구가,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를 원하시거든요. 그 역할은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는 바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.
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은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은 돕고, 또 주변에 여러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하다면은 그렇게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함께 힘을 모아서 그 친구를, 그 사람을 돕도록 우리가 해야겠어요. 그리고 중요한 것 한 가지, 그렇게 도움을 펼칠 때에 꼭 기도하면서 그 일을 해야 한다는 점이에요. 그럴 때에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의 할 수 있는 것은 이만큼이지만 우리의 모든 것 아시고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피할 바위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만큼, 이만큼 멋있고 강력하게 도움의 손길을 펼치실 거예요. 그렇게 멋지게 일하실 우리 친구들을 기대하며 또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의 질문을 볼게요. 에벳 멜렉은 왜 왕을 찾아가서 예레미야가 빠져나오게 해야 한다고 말했나요? 이 질문의 답은 백성은 힘든 상황에 처한 사람을 도와야 하기 때문이에요가 되겠죠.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. 함께 묵상한 내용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리해봐요. 먼저 엄지손가락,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요? 저는 도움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묵상했어요. 두 번째, 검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? 저는 나를 속상하게 했다고 도움을 요청한 친구를 못 본 채 했던 어리석은 모습을 떠올렸어요. 이 모습을 회개해야겠어요. 세 번째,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? 저는 백성은 힘든 상황에 처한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것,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것은 도움을 베푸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묵상을 통해서 정리해 봤어요. 네 번째, 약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? 예요. 저는 내가 힘들었을 때 도와준 사람들을 떠올려 보니까 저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어요. 그 사람들도 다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에서 펼쳐진 그 만남의 흔적들이겠죠. 자, 마지막 새끼손가락은 적용이에요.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다짐하고 결단한 것 정리하도록 해요. 함께 기도해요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친구들, 도울 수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그 도움의 손을 펼쳐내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하는 큐티하이 공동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. 오늘 하루도 저희의 힘 되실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